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수지비 주역타로 해석 괘상 8번째 날입니다. 건곤 둔몽 수송사비 이렇죠. 이 비 시대는 이렇습니다. 이미지 이 그림을 보시면 하괘가 땅을 뜻하는 권이요, 상괘는 감입니다. 땅의 아들이 건곤의 자식이 이렇게 위에 있는 상이죠. 다시 말해서 지구란 별에 물이 빠진 지구라는 이 별에 물이 견주어서 이렇게 있듯이, 그럼으로써 지구란 별이 원하지 않고 둥글듯이 둥글게 보이는 이 조화로움의 균형 조화가 바로 비의 시 공간의 괘입니다. 그래서 이 괘상을 보고 주문왕께서 글로서 풀이한 것이 바로 비는 기라니 원서 원영정 무구 불령방래 후 부 흉이라 이렇게 괘사를 지었죠. 그래서 이 괘사 풀이를 하자면 비라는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한자를 제가 뽑아놨어요. 그래서 비를 견주다, 화하다, 화합하다, 나란히 할 비, 비리할 비, 그리고 원은 근원, 근본, 언덕 등을 의미하고, 선은 점대, 점을 치는 행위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점을 치는 이야기가 나오죠. 영, 평안을 영, 방, 모방, 방이방, 바야흐로 방, 모나다 할 때 방, 방이 할 때 방, 그 뒤후, 차후에 할 때 후입니다. 부는 산에 지압이 장부를 향합니다. 씩씩한 남자, 건장한 남자를 뜻하기도 하죠. 그래서 어른을 뜻하는 이 부, 산의 부죠. 그래서 장정부도 됩니다. 그래서 이 땅 위에 물이, 땅이라는 것은 온순함을 의미한다겠습니다. 그 온순함의 대지의 어머니는 모든 것을 포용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물의 상도, 물은 지혜로움을 뜻한다고 했죠. 실리를 추구하고, 그래서 물은 높은 데서 낮은 곳으로 이렇게 내를 이루고 강을 이루면서 바다로 흘러가고, 그리고 다시 바다에 이르러 태양에 의해서 바람에 의해서 증발되고 다시 하늘 위로 차후에 나중에 이제 수화기제라는 그러한 괘의 이야기가 또 나오죠. 자, 여기서는 수지비라는 이 의미가 견준다는 것입니다. 명리적 해석을 하자면 토는 물을 그간다, 토극수가 아니라 토는 모든 것을 포용하는 그릇으로서 어떠한 것도 마다하지 않고 받아들임의 상이 되고, 이 물 또한 마찬가지로 모든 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러면서 바다라는 큰 대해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둘의 관계는 서로를 그가는 또는 반극하는 관계가 아니라 서로 견줌의 일을 실현했을 때, 견줌의 이도를 실현했을 때 이렇게 주변에 생명이 모여드는, 그래서 생명수로서의 그리고 생명의 땅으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견줌의 비인 것입니다. 흔히들 이 비를 이 어깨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어깨가 하나, 오른쪽 어깨가 올라오고 왼쪽 어깨가 내려온다. 자, 균형이 없으면 밸런스가 깨져버리면 건강에 문제가 생기고 그 부조화로 인해서 모든 부분에 흉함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 비의 때는 견줌의 도인 것입니다. 화합의 도인 것이죠. 그래서 이 비괘를, 이 주역 카드입니다. 이 비괘를 뽑으신 분들은 견준다음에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대에 있는 분들은 마음 자체가 심리적으로 안정을 취해가는 상이 되고, 사랑도 연애도 서로 중화조화롭게 실현하는, 만물이 자양되고 하는 그 이치를 실현하듯 이로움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도 할 수 있는 마음의 심리적 상태, 재물과 욕망, 명예라는 이 욕망을 향해 갈 때도 단계 단계 견주어서 나아가며 도니까 순리적인 입장에서 모든 것을 취할 수 있는 길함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이어트가 잘 돼 있는 그런 균형 조화로움의 그런 건강적 요소 다 좋죠. 그래서 이 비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비괘의 괘상을 보고서 풀이해 놓은 이 의미를 한번 해석하자면, 견줌의 시대에는 길함이 있다. 화합하고 나아감에 있어서는 상서로움이 있고, 그러기에 원서, 처음 점을 쳤을 때 옛날 고대시대 때는 모든 행위 자체를, 의식의 자체를 이렇게 점을 쳐서 하는 그런 시대적인 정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의 대사라든가 사소한 마을의 어떠한 행위 자체도 다 점괘를 보고서 행동했죠. 그래서 처음 점을 치는 그 점괘는 이러한 괘가 나왔을 때 그걸 믿음으로써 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의심치 않고 그 점을 치기 위해서는 정갈한 마음으로서 점을 치게 되겠죠. 그래서 처음 근본적으로 점을 쳤었을 때 으뜸으로 영원토록 곧고 바르게 지켜나간다. 그 점괘를 보고서 변함없이 그걸 믿고 가는 것이죠. 그래야만이 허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 비의 시대 때는. 자, 불령, 편치 못해서 찾아오는 것이 바로 옛날 주술사들이라든가 이 점괘를 치는 분한테 찾아오는 것이죠. 요즘으로 이야기하자면 내가 편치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담소를 찾아가는 것이죠. 명리를 하신 분이 있는 곳 또는 이렇게 주역점을 치던 타로점을 치시던 분한테 찾아가는 이유가 거기에 있죠. 그래서 편치 못했을 때 찾아가는 그곳에서의 처음 점, 처음 선생께서 하시는 말씀을 영원토록 곧고 바르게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이롭고 지혜롭게 이 난국을 돌파해 갈 수 있는가, 나아가고 물러감에 있어서 그 시기를 이야기해 주면서 나아가 처고 설령 뒤로 후퇴하더라도 물러나더라도 자신의 가장 소중하고 사랑스러운 것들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방법론을 이야기했었을 때 곧고 바르게 변함없는 마음으로 지켜나가는 것이죠. 그랬을 때 허물이 없다는 것입니다. 자, 편안치 못해서 그래서 방래하는 것이니 찾아오는 것이니, 자, 그러나 그렇지 못했을 때 편치 못해도 찾아오지 않고 그러한 입장이 됐었을 때는 어른이라도 흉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전전긍긍하면서 자기가 해결하려고 부부지간에도 소통하지 않고 그러한 요소로서 나아갈 때 방향성을 잡지 못하겠죠. 이 대의를 이루는, 망망대해를 이루는 물도 맨 처음에는 한 방울의 물이 흘러내리기 떨어져서 계곡이라는 물을 형성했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계곡의 이 지류가 천을 이루고 다시 내를 이룬 것이 강을 이루고 강을 이루었던 것이 이렇게 바다에 이루었었을 때 이 조화로움이 있듯이 모든 것은 화합과 견줌으로서의 조화가 있는 것이죠. 근데 편치 못한 자가 자기의 일이 있어서 부딪혀서, 난관에 부딪혀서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 자가 그런 시점에 그냥 오로지 자기 혼자 품고 있다가 하면 결국은 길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흉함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려운 난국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러한 이로움의 길을 열어줄 수 있는 멘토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방향성을 다시 잡고 목표했던 바대로 흘러가는 것이 바로 이 비의 때입니다. 그래서 비의 때는 물과 땅이 서로 견주어서 조화로움을 형성했을 때, 물이 땅이 서로 조화로움을 이루었을 때 비옥한 땅이 되고 생명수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것이 바로 이 비괘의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주역 여덟 번째 이 괘는 수지비괘로서 견줌에도 조화로움이 있었을 때 이롭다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길함이 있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조화롭지 못한 밸런스가 깨졌었을 때는 흉하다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편안할 때는 안 좋았을 때를 또 안 좋게 될 수 있을 때를 또 생각해보고, 그래서 편치 못했을 때는 편안함을 또 지향해 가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편안고 편안치 못함에 균형 조화를 이루었을 때 그 마음이 가장 의미 있다 하겠죠. 지금 현재 여러분이 부를 이뤘다고 해서 또는 주식으로 부동산으로 인해서 큰 기쁨이 있다고 해서 마냥 즐거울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언젠가는 떨어질 수 있고 폭락했었을 때는 또 내가 망했네 하는 그런 좌절에 놓이지 않기 위해서는 지금 어느 정도 이득을 실현했을 때는 그 이득을 실현해서 내가 내 것을 지키고 미래에 어떻게 또 변수가 돌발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미리서 대비해 나가는, 그래서 기뻐도 너무 기뻐하지 말고 슬퍼도 너무 슬퍼하지 말며 지금 아무것도 없다고 해서 상실감 속에서 빠져있지 말고 자기의 꿈과 이상을 향해서 더더욱 자기에게 채찍을 가하면서 자기 성찰을 필요로 할 시점이기도 합니다. 아무쪼록 어려움의 난국 속에 있으신 분들이라도 비의 시절에는 이로움을 실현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기에 자기의 건강적 요소, 꿈과 이상을 향해 다시 무너져 내렸던 이 밸런스의 기운을 맞춰 가십시오. 아무쪼록 비의 시절에는 모든 것을 중화조화롭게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자신의 꿈과 이상을 향해서 나래를 펼 수 있는 마음가짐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이롭다겠죠.